없는데.
비명을
맥멜란스, 맥멜란스.
나도.
아, 대자보 발전기 너무 멀어요.
짜자잔.
눈 충전했다.
눈 충전했다. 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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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다섯다.
나도. <laughs>
12발을요?
와, 덧작업 진짜 맛있게 하시나 보다.
심장 소리가 짝집 근처에서.
심장 퐁퐁 튀어.
<laughs>
아니, 덕구 어디 계시는 거야? 님이 큰 집 쪽에 작업을 막.
큰 집이 아오지예요?
아니요, 짝집 아우지예요.
어, 왜
그럼 짝집 작업을 하시나?
뭐 얼마나 돈가스를
돈가스, 돈가스.
<gasps> 와우, 짝집 라인을 그냥 싹 다 작업했나 봐요. 짝집 뒤쪽이랑 이렇게.
어. <laughs>
확인이요.
설마 부상덧 이런 거 아니겠지?
그렇다면 내가 짝집을 다 풀어야겠다.
어, 큰 집이죠, 여기. 큰 집에 있어요, 지금.
네.
아, 심장 펑펑 뛰어, 심장 펑펑 뛰어.
어머, 제 발자국 따라오셔요.
아, 난 이렇게 풀 많은 맵 싫은데. 더 안 모르는데, 나.
진짜로요.
이거 덫에도 눈 던져서 얼려야 돼.
또 조절하고. 아, 까비.
<laughs>
그럼 덕구 걸려도 좋아.
<laughs>
이거, 어, 가네?
런지? 아, 안 하네. 이번 해야겠지? 그럼, 그럼, 그럼.
창틀 조심하세요. 그럼 창틀 쪽에 이렇게 더 설치해서.
네.
저 안 쫓아요.
일로 오나?
온다.
절대 짝집을 뛰지 마세요.
엄황차, 아, 저를 본 것 같아요.
네. 그럼 제가 나무 잡을게요.
네.
어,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그의 손에 아무것도 안, 우와!
어?
이게 뭐야?
그래도 나한테 오네?
여러분, 제가 진짜 보면 안 될 걸 봐버린 것 같아요.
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괜찮아?
아우지 계단에 벌써
아,
미안해요, 미안해요.
4개나 깔려있는데요?
<laughs> 미안해. 나가, 나, 그치, 나가, 그치, 나가!
아, 저쪽은 진짜, 아, 모르겠다, 그냥.
아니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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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방, 적통사고.
아, 미안해요. 에임이 안 좋았어요.
아, 웃기다.
아, 돌리지 말 걸 그랬나?
아, 이때 딱 호자 깔아놨었으면.
진짜 안 들고 오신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와, 진짜 이게 뭐지? 내가 뭘 본 거지, 방금?
덫은 안 깔고 가네?
아, 나 봤다.
모든 덫이 지금 아우지에 깔려있어요.
짝집이 있어. 어?
아까 짝집도 아니고 아우지에 깔려있어요. 와, 덕통사고.
어, 나 데리고 가려고?
아, 거기에 10개가 다 있나 보다.
어, 나 간다. 잠깐만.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아우지로요?
와, 덫 작업한 거 알고 이거.
어, 흔들다가 자기가 밟아라.
아, 미친.
밟아라.
내가 걸렸다. 아, 망했다, 이거.
너 최대한 녹여보죠, 발전기.
와, 이거 망했다.
저 지금 다시 다 풀고 있거든요?
네.
누가 위에 떡 서 있는데?
<laughs> 저예요.
<laughs>
체크하고.
일단 제 바로 앞에도 덫이 하나 있고.
아, 저 설마 보셨나?
아니, 저를 보셨어요.
계속 심장
제가 일부러 저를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보세요. 제가 지금 더 피하기 게임을 하고 있어서 <laughs> 조금 걸려요.
너무 재밌겠어요. 앞에 하나 더 있어요?
이렇게 돌아서, 아, 저도 다 못 해제했거든요? 이거 조금씩 앉아서, 이게, <laughs> 아, 바로 하나 있어요? 바로 하나 있어요?
눈뽕 먹긴 했거든요. 근데 돌아갔을 것 같아요.
어, 지가 맞음. <laughs>
살짝? <laughs> 자기가 다 풀었어요, 자기가.
걸렸어, 걸렸어.
저
자기가 걸렸어.
나이스, 나이스.
바본가?
이거 지니어스 덕후 아무도 못해.
개멀리 갈.
그래서 지니어스인 거야, 덕후야.
이러면 동료도 있겠는데요? 일부러.
맞아요.
안녕하세요.
아까 큰 집에서 넘어졌는데
만져드릴까요? 아, 만져드릴게요.
이거 돌려야 돼.
이거 다 했는데.
짝집까지 갔어요.
어우, 감사해요. 아, 너무 웃겨.
넘는 척?
<laughs> 저기만 덫이 한 4개인가, 그러면?
나이스.
누워도 돼요. 제가 손전등 노려볼게요.
나이스, 나이스.
어?
개웃겨.
뭐지? 아, 덕통사고?
아, 미안해요.
까비, 까비.
<laughs> 아, 진짜 에임이 왜 이러냐.
강철의 소나기에 동료까지 있어요. 한두 대 맞아주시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.
저는 지금 그거, 아, 얘 덕통 있어서.
포기했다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덕통.
다시 돌아가요?
네, 제가 갈게요.
여기로? 아.
저 판자 쓴 곳, 저 누운 곳. 왜 절로 가지? 지금 손전등 쳤나봐요.
<laughs>
<laughs>
나 불침번이라서.
막 씩씩대면서 가는데요?
나 불침번이라서 끝났어, 친구야. 한방 끝났어. 디버프도 줄여준다는 점.
아, 안 돼! <laughs>
아.
발자국 두 개 넘겨, 두 개 넘겨. 짝집 쪽 가요, 짝집 쪽 가요.
심지어 둘 다 풀이라서.
조심해요. 짝집 쪽 조심해요.
짝집 쪽 아무도 없을걸? 어, 있나요?
확인, 확인, 확인. 짝집 발전기 빼고 그냥 다 돌려버리죠?
네, 하나밖에 안 남음. <laughs>
뭐야. 언제 하나 된 거예요? 뭐야, 저 진짜 골랐어요.
아까 국뽕이 더 작업할 때.
이거 맨 처음에 그냥 다 따로 잡아가지고 <laughs> 다 작업할 때 다 돌아가서.
어. 다 돌렸어요.
심지어 두 개 돌아갔어.
나이스, 나이스. 문 어디야? 저기다.
여기랑 정반대구나.
완전 정반대네, 심지어 문도?
아이고, 어떡해.
아, 아프지.
진짜 똥멍청이 덕후 됐네.
지니어스 덕후와 똥멍청이 덕후 한 주 차이.
<gasps> 잠깐만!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. 저 이쪽 문에 한 방 있어요? 한 방 토템?
다 열었어요, 거의.
나이스.
오, 한 방 있다. 자신 있다 이거야? 나도 회복력이야, 이 자식아. 그냥 오네?
Wow, my God.
와, 주술 뭐야, 이거? <laughs>
아, <laughs> 두 번 걸려.
덕구 뒤쪽에 한 방 있고요. 지금 딱 저 언덕 옆에 한 방 있어요. 저 걸린 데에서 문이랑 사이 돌에 있어요. 와, 이거 언덕 위에 가서 보는 거 봐. 철버려요.
아, 보이긴 하는데.
아, 모습 보여주지 말고 한 방을 부술걸. 아, 이거.
반대쪽 문도 열어놨나요?
아니면 여기 한 방 바로 앞에 있어서. 나를 봤어?
본 것 같아요, 본 것 같아요. 막 뛰어가요, 뛰어가요.
아니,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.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. 아니야! 아니야!
<laughs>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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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, 나이스, 나이스.
깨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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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줄게.
아, 근데 이거 노고님 캐리였다.
아, 더 이상 못 막아요. 한 방 하나만 더 기다린다. 아, 이거 천천히 했어야 됐는데.
문 열까요?
네.
열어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저 걸려도 막걸리라.
<laughs> 아니, 한 방이야, 한 방, 한 방. 조심해, 조심.
아니면 한 방을 부수러 가셔도 괜찮아요.
아, 지금, 지금.
저 왔어요. 한방 보스로.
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그러면 그냥 부셔지기 전까지 그냥 내가 맞는 게 나아.
어머!
아,
괜찮, 괜찮. 이거 힐 다 하세요, 서로.
어, 어. 근데 어차피 한 번 부서지니까.
<laughs>
이분 다시 돌아가시는데요?
잼든 조심하세요, 잼든.
<laughs> 이분 포기하신 듯.
안 돼!
나 데리고 아우지 가려다가. <laughs>
<laughs>
저한테 와요, 저한테 와요. 어떡하죠?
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어, 나가버렸어, 나.
괜찮아.
돌아갔어요.
저 힐 한번 가능할까요?
어디 있어요? 어, 여기. 오케이.
됐어요.
제 앞에
안 돼!
저를 지켜봐요. 계속. 날 지켜봐요. 날 계속 봐요. 눈 던져요!
저 스프 조금만 채우고요.
아! 아!
확인이요? 제가 먼저 갈게요.
아! 아! 아!
내가 반대로 가야겠다.
아! 아!
눈을 던지는 거예요? 매질을 하는 거예요?
눈 던졌어요.
아, 나갔으면 안 되는데.
저 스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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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얜 허접이니까.
봤어, 봤어. 지금 보는 거 봤어. 어. <laughs> 어쩔 줄 몰라, 지금.
왼쪽, 오른쪽, 왼쪽.
덫도 없어.
어디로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눈 던져, 눈 던져.
어, 저 지금.
바로 쫓아가요? 아, 안 돼! 안 돼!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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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?
아니, 뒤로 걸어와.
너가 아까 나한테 눈 던졌지, 이 새끼야.
보다.
야, 이 새끼야.
아?
이씨.
<laughs>
<laughs> 좀 맞기 싫어서 뒤통수를 걸어와.
<laughs>